최근 북한이 평양에서 서울까지 1분 만에 날아오는 극초음속 미사일 발사에 성공했다고 주장하면서 한반도의 긴장 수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당장 이 방패를 만드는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정부와 국내 방산기업들이 극초음속 미사일을 무력화하는 방어체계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배창학 기자입니다.
LIG넥스원과 한화가 국방과학연구소 ADD와 손을 잡고 극초음속 미사일을 막아낼 방패를 만들고 있습니다. 정부 관계자는 LIG넥스원과 한화가 올 들어 극초음속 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방어체계 개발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북한의 극초음속 미사일 발사 시도가 있었던 2021년 이후 방어체계에 대한 필요성이 커짐에 따라 지난해 4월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 개발하기로 결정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방어체계는 한국형 사드2, 엘샘2가 고고도에서 극초음속 미사일을 1차 요격하고 실패할 경우 천궁3, 엠샘3가 낮은 고도에서 2차 요격하는 방식입니다. 요격 범위는 각각 최대 150km와 40km로 최대 속도 마하 10의 미사일을 잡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총 사업비 5조 5천억 원, 개발 완료 후 실전 배치 시점은 2035년이며 체계는 LIG넥스원, 요격용 미사일과 탐지 레이더는 한화그룹이 맡았습니다. 미사일 발사 징후를 사전에 포착하는 위성도 개발되고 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와 한화시스템은 2030년까지 40기의 위성을 우주로 띄울 계획입니다. 미사일 방어체계 개발이 주목받는 이유는 미사일 기술 발전 속도가 빨라졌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북한은 지난 14일 최대 속도 마하 10에 달하는 극초음속 미사일을 발사했다며 미사일이 요격망을 회피해 기동할 수 있다고도 주장했습니다. 북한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현존하는 미사일 요격 수단으로는 사실상 격추가 불가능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신형 미사일 요격 체계가 우리 군에 배치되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극초음속 미사일은 러시아, 중국이 실전 배치를 하고 있죠. 한국 방어 체계로 방어 가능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군에서 성능이 검증되면 해외 수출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 손으로 만든 미사일 방어 체계인 천궁2가 현재 중동 지역을 중심으로 수요가 매우 높기 때문에 향후 천궁3와 한국형 사드2 양산 시 해외 수출이 매우 유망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현재 극초음속 미사일 방어 체계를 만들고 있는 나라는 미국과 일본, 이스라엘 등입니다. 한국경제TV 배창학입니다.